네, 안녕하십니까. 세무사 아빠의 세금 이야기, 네, 손정호 세무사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부가가치세를 좀 최대한 쉽게 한번 이해해 보기 위해서 어, 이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부가가치세가 언뜻 보면 어려워 보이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최대한 한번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살펴봄으로써 좀 더 부가가치세를 어, 근원적으로 이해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면 부가가치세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라 그래서, 결국 전단계 세액공제법은 뭘까요? 네, 전단계 세액공제법은 결국 전 단계의 세액을 공제해주는 방법이에요. 전 단계의 세액을 빼준다. 즉 뭐냐 하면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해서 납부세액을 계산하는 구조거든요. 그런데 이 전단계 세액공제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수다? 네, 세금계산서 제도를 반드시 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결국 뭐냐면 이 세금계산서 제도는, 자, 보면 매출 사업자가 매출 시 세금계산서를 몇 매를 작성하죠? 두 매를 작성해서 한, 한 매는 한 분은 본인이 보관하고 다른 한 분은 매입자에게 교부해 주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발행한 거를 보관하는 거를 매출 세금계산서라고 그러고, 어, 매입한 사업자, 사온 사람이 보관하는 것을 매입 세금계산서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과거에는 종이로 발행해가지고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붉은색은 본인이 갖고 파란색은 매입 사업자한테 줬는데, 지금은 이게 다 뭐죠? 거의 전자 발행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홈택스에 들어가서 발행할 수도 있고 다른 어떤 프로그램 사용해서 할 수도 있는데, 결국 뭐냐면 전자로 발행되기 때문에 결국 어디에 집어넣는다? 네, 매입하는 사업자의 이메일 주소 같은 것을 넣어서 자동으로 두 매가 작성돼서 하나는 본인의 시스템에 저장이 되고 하나는 매입 사업자의 이메일로 보내주게 된다. 자, 그래서 요것을 뭐라 그런다? 세금계산서 제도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세금계산서 제도에 의해서 뭐가 계산된다? 납부세액이 계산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사업자 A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사업자예요. 자, 얼마 주고 매입했냐면 칠십 주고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에 팔았냐면 백에 팔았는데, 칠십 주고 매입해 올 때, 자, 여기 이제 B라는 사업자가 이렇게 칠십에서 A에게 넘겼겠죠. 얼마에? 칠십에. 그러면 부가가치세가 얼마가 붙냐면 칠 원 이렇게 붙죠. 그래서 칠십칠 원 주고 A는 사왔는데 그때 B는 뭐를 발행해야 된다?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얼마짜리? 칠십 원에 칠 원짜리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서 한 분은 본인이 보관하고, 보관하고 하나는 이 매입한 A한테 주는 거죠. 그러면 A는 당연히 매입 세금계산서 얼마? 칠 원짜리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A는 다시 자, 여기 C에게 자, 어떻게 한 거죠? 매출을 한 거죠. 백에 매출하게 되면 당연히 부가가치세가 얼마? 십 원이 붙죠. 브이에이티가 십 원이 붙으면서 A는 자, 백 원에 십 원짜리 세금계산서를 몇 개를 만들어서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본인이 보관하고 하나는 C에게 교부해 주게 됩니다. 그랬을 때 A가 보관하고 있는 매출 세금 계산서를 집계해서 나온 게 뭐다? 매출세액. 지금 이 예에서는 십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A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사갖고 온 거, B로부터 사갖고 온, B로부터 받은 매입세금 계산서 칠십 원에 칠 원짜리 매입세액 얼마죠? 칠 원. 이렇게 함으로써 납부세액이 얼마가 나온다? 삼 원이 나오는 방식. 이거를 뭐라 그런다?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표현합니다. 결국 전단계 세액공제법은요, 뭐에 의해서? 이러한 세금계산서 제도에 그 바탕을 두고 있다. 결국, 어, 세금계산서 제도는 매출사업자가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본, 하나는 본인이 보관, 하나는 상대방한테 교부. 자, 이렇게 가는 이 세금계산서 제도는 국가 입장에서 봤을 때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통제가 되게 좋거든요. 나의 매출은 상대방의 매입이 되고 나의 매입은 상대방의 뭐가 되죠? 매출이 된다. 네, 이런 측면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부가가치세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요. 그럼 우리나라 부가가치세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네, 일반 소비세예요. 네, 면세라고 하지 않는 한 다 모두 다 그냥 과세합니다. 면세라고 얘기하지 않는 한 모두 다 과세한다. 그러면은 일반 소비세에 반대되는 게 뭐냐? 네, 일반 소비세에 반대되는 게 개별 소비세죠. 네, 그렇죠. 개별 소비세. 이건 뭐냐면 유흥향락 사치품에 붙는 게 개별 소비세예요. 반면에 일반 소비세는 그냥 면세가 아닌 한 모두 다 과세한다. 여러분, 면세에 대한 얘기는 음, 다음에 한번 또 살펴볼 때가 있을 겁니다. 따로. 자, 그리고 또 국세에 해당해요. 지방세가 아니라 국세청에서 자, 모든 것들을 관리하죠. 사업자 등록도 국세청에 이제 사업자 등록부터 해서 이게 어디에 해당한다? 국세에 해당한다. 그리고 또 뭐죠? 간접세예요. 지금 본 것처럼 납세 의무자는 사업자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납세 의무자가 되는데 세금을 내는 분은 담세자는 누구다? 소비자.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은 소비자. 그리고 세금을 납부할 의무, 신고 납부할 사람은 뭐다? 사업자. 결국 담세자와 납세 의무자가 다르다. 그러므로 뭐에 해당해요? 간접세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되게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소비지국 과세 원칙이에요. 이 소비지국 과세 원칙은 음, 너무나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죠. 그래서 보면 이 소비지국 과세 원칙의 반대말이 뭐냐면 생산지국 과세 원칙이죠. 근데 결론적으로 우리나라 부가가치세는 뭐다? 소비지국 과세 원칙을 사용합니다. 네, 이거를 사용하죠. 되게 중요하죠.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왜 이렇게 쓰느냐? 생산지국 과세 원칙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국경세라 그래서 자, A라는 나라가 있고 B라는 나라가 있고 A라는 나라의 부가가치세율은 십 퍼센트, B라는 나라는 십칠 퍼센트라고 합시다. 여러분, 부가가치세율은 다 달라요, 나라마다. 그래서 이 A라는 나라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자, B라는 나라로 이렇게 뭐 했죠? 수출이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수출이 일어나는 거죠. 이럴 때 생산지국 과세 원칙은 뭐냐면 여기서 백 원에 만들어진 거를 부가가치세를 그 나라 생산지국의 부가가치세율을 정하죠. 그래서 부-, 붙여서 십 원. 가격이 얼마가 되죠? 네, 백십 원이 돼서 그대로 넘어가는 거죠. 근데 이 나라는 동일한 물건을 백 원짜리를 만들면 부가가치세가 얼마고 십칠 원이 붙어서 가격이 얼마가 된다? 백십칠 원이 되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이 물건이 여기 나-, 들어왔을 때, 수입됐을 때 여기는 백십 원짜리고 여기는 백십칠 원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 부가가치 세율 차이로 인한 가격 왜곡이 발생하기 때문에 얘는 안 팔리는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이 생산지국 과세 원칙을 쓸 수가 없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러면은 소비지국 과세 원칙은 뭐냐? 네, 요렇게 십 원을 붙이지 않아요. 영세율, 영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이걸 영세율이라고 그래요. 영세율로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가다가 어디? 여기 세관을 통과할 때 백 원에 똑같이 그 나라의 부가가치세율, 소비지국에서 하는 십칠 원이 부과가 됨으로써 가격이 얼마죠? 네, 동일하게. 이거와 동일하게 간다. 결국 뭐냐면 수출 시에는 영세율을 적용하고 그쵸. 수입할 때, 수입할 때 그 세관장이 어떻게 해요? 그 자국의 세율로 과세를 한다. 왜? 이렇게 함으로써 부가가치 세율 차이로 인한 가격 왜곡을 어떻게 막을 수가 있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보다 소비지국 과세 원칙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세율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영세율. 수출할 때 영세율 적용한다 많이 아시는데 맞아요. 소비지국 과세 원칙이 그 이유 때문에 그래요. 수출할 때 세금을 붙이지 않고 어떻게 소비되는 나라에 세금을 붙이기 위해서 영세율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도 꼭 좀 해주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